네? 여러분, 이거 접니다. <laughs> 내 옛날 사진 닌텐도에 있더라. 이빨 딱 이렇게 반듯한 거 보이죠? 나 왜 이러고 있냐? 어차피 없는 거 이러는 거지. 와, 포즈 봐. 얼굴 포즈 봐. 와, 놀랍다. 이건 뭐지? 연애 그거 다 사치야. 할 필요도 없다. 이제 나 이거 중1 때다, 중1 때. 중1 때 닌텐도로 이러고 있어. 내 어릴 적 사진 그만 보고 싶다고? 오케이, 어? <laughs> 오케이, 그만 봅시다. 뒤로. 중1. 잠깐, 이것도 들어보자. 옛날에 이거 마이크 녹음해놓은 거 있는데. 기다려봐. 오, 녹음 존나 많아. 야, 기다려봐. 노래 좀. 이거 들어보세요. 이거 하면 노래 나오고, 내가 녹음했던 거 나오거든? 어? 와, 여러분. 옛날 비트박스 연습할 때였다. 와, 옛날에 비트박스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닌텐도로 했네. 들리죠? 비트박스. <laughs> 비트박스 1호 연습했네. 들리지? 옛날에 비트박스 연습했을 때야. 와, 개귀엽다. 와, 개 못한다, 근데. 존나 못하네. 지금 여러분, 봐봐. 이거랑 들어보세요. 와, 진짜. 어떻게 핸드폰이 없어갖고 닌텐도에다가 했을까, 내가, 씨. <laughs> 그니까, 개오바야. 건머충이었지, 어릴 때.
그 사람이 먼저 그랬는데요. 나중에 그랬어요. 또 그랬어요. 또 그랬는데 또 그랬어요.
뭔 개소리냐, 이거?
또 그랬는데 또 그랬고 막 그러면서 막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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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그랬었고요.
<laughs> 뭐냐, 이거? 야, 기다려봐. 이거 뭐냐?
그 사람이 먼저 그랬는데요. 나중에 그랬어요. 또 그랬어요. 또 그랬는데 또 그랬어요. 또 그랬는데 또 그랬고 막 그러면서 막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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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그랬었고요. 그 사람이 먼저 그랬는데요.
나 혼자 있다.
나중에 그랬어요. 또 그랬어요. 또 그랬는데 또 그랬어요. 또 그랬는데 또 그랬고.
<laughs> 씨발. 와, 나 목소리 개찐따다. 와, 씨발, 해봐요.
아, 존나 웃겨, 씨발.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야, 좋대. 봐봐. 아, 잠깐만. 아, 존나 웃겨. 아, 씨발. 야, 나 진짜 친구 없었나봐. 트러블 메이커. 이거 뭐냐? 이거 비트박스도 아니고 그냥 혼자 벽 두들기고 있는데? 아, 존나 웃겨. 이건 뭐야? 뭐야? 아, 나 노래도 불렀는데? 어. 아, 팬비트네. 그러네. 아, 비트박스 존나 했다, 진짜, 이때. 아, 개웃겨. 이건 뭐야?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이건 뭐야?
오빠 한번 믿어봐. 너만 바라보리라. 평생토록 내가.
여러분, 이때 꿈이 트로트 가수였어요. 생각해보니까 초등학교 때. 제 초등학교 때 꿈.
오빠 한번 믿어봐.
아, 씨발.
너만 바라보리라. 평생토록 내가
근데 그 와중에 존나 잘 불러.
내가 안아줄게.
이거 심지어 이어서 해놨어. 봐봐. 봐봐. 이거 다 되잖아?
내 마음 외로울 때 아파서 눈물 날 때 언제나 기대 내 가슴 줄게.
여기서 또 다음 거. 이어서 해놨어. <laughs> 존나 웃겨. 근데 존나 잘 부르지 않냐? 개 잘 불러.
한 번을 사랑해도
바이브레이션 존나 잘해.
사랑해도 넌 너를 택하고 너를 위해 살리. 오빠 믿어. 오빠 한번 믿어봐.
코러스 씨발.
너만 너를 위해 살리.
야, 들어보세요. 봐봐. 들어봐.
오빠 믿어봐. 오빠 한번 믿어봐.
아, 미쳤다.
너만 너를 위해
와. 인정. 이래서 친구가 없던 것 같아. <laughs>
살리라. 평생토록 내가 줄게.
야, 이거 유튜브 각이다, 이거. 기다려봐. 이게 레전드야. <laughs> 그리고 갑자기 넘어가면은 갑자기
오빠 한번 믿어봐. 너만 바라보리라.
와, 씨발.
평생토록 내가
와, 씨. 와, 이봐요.
보리라.
와, 더럽냐? 와, 진짜 존나 추억이다. 예, 여러분. 피카츄랑 대화? 몰라? 했을 것 같기도 한데. 야, 이거 휴지통 없냐?